8월 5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반기 세미나 시즌을 앞두고 일부 중소학회와 연구회들이 학술대회 준비를 놓고 고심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물가가 급등하고 코로나19 재확산이 이어지면서 장소 선정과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대형 학회나 메이저 업체 세미나보다 규모가 작은 업체와 연구회 세미나에 큰 타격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최근 치과위생사협회 종합학술대회에서 발표된 장애인 치과 진료 시 고려사항을 정리한 포스터 논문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당 논문은 시각장애인이 치과에 방문할 경우 환자 눈에 라이트가 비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청각장애인은 환자 개인정보가 누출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22년도 치협분과학회 인준 신청이 오는 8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인준 신청을 원하는 학회는 인준 신청서 한 부, 신청 공문 한 부, 관련 기관 학회의 의견서 등을 작성해 치협 학술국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임플란트 치료 전 골다공증 약물 사용 여부를 확인하지 못한 치과의사가 2,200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비스포스포네이트 약물을 투여받은 환자는 악골 괴사증을 겪을 수 있어 시술 전 약물 복용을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설측교정치과의사회가 9월 4일부터 11월 27일까지 광명 데이콤 세미나실에서 제15회 설측교정 연수회를 개최합니다. 총 6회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연수회에서는 single slot lingual bracket을 이용한 설측 교정 치료에 대해 다양한 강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경북대치과병원과 대구시 치과의사회, 경북도 치과의사회가 치과 진료 봉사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세 기관은 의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구강검진 및 치과 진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대한치과병원협회가 9월 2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치과보험 심사 실무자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지은영 팀장이 연자로 나서 치과 요양급여비 청구와 심사 기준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조선대학교 치과대학 연구팀이 한국표면공학회 우수 포스터 발표상을 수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연구원인 에이런과 임병석 석사과정생이 주도한 해당 논문은 임플란트용 합금 표면을 임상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구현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이 지난 3일 첫 여성 병원장인 김은경 병원장의 취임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김 병원장은 취임사를 통해 경기 남부권 최고의 의료기관으로 만들어가겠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 광주시 광산구가 구강건강체험교실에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강건강체험교실에서 광산구는 6세 이상의 어린이와 가족들을 대상으로 올바른 칫솔질 교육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태안군 안면읍 최치과의원이 행복한 기부에 100만 원을 기탁해 화제입니다. 최치과의원 최정우 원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연세 내일치과의원이 대한민국 미래경영대상에서 의료서비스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연세 내일치과의원은 앞으로도 통증 없이 편한 진료로 환자를 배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